오늘 본문은 야고보서 이 장에서 오 장까지입니다. 근데 본문이 너무 길어서 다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장 일 절 상반절만 읽고 중간중간 참고 구절로 소개하려 합니다. 자, 그러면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상반절을 제가 먼저 읽고요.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읽기 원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상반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아멘. 네, 오늘의 설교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덕목인데요. 이 덕목이란 바람직한 행동의 목록이고요. 그리스도인의 덕목이란 야고보가 언급한 것처럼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실천해야 할 바람직한 행동 목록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야고보서 이 장부터 오 장에서까지 우리가 실천해야 할 덕목을 살펴보고 그동안 함께 나눠왔던 이 야고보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 각 장에서 두 개 내지 한 개의 그리스도인의 덕목을 찾아보았고요. 그럼 이 장에서는 두 개의 덕목인데요. 첫 번째 덕목으로는 차별하지 말기입니다. 예, 이 장 전체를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차별하지 말라. 차별하지 말라. 예, 이방 땅에 흩어진 믿음의 형제들 사이에 차별이 있었다는 말씀이죠. 물설고 낯설은 외지에서 서로 의지가지하며 살아야 살아도 힘겨울 판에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 야고보가 걱정하며 편지를 써 보낼 정도로 이 디아스포라 형제들이 교회 내 형제들 간의 차별 문제가 심각했음을 짐작할 수 있는 구절인 것입니다. 게다가 야고보는요, 구체적인 예까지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야고보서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이 절, 이 절 말씀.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삼 절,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사 절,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야고보 사도는요, 믿음의 형제들 사이에서의 차별은 악한 생각이라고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의 이 지적은 오늘의 교회 공동체 내에서도 볼 수 있는 일이지 싶습니다. 본문처럼 노골적이진 않아도 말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다양한 차별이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친함과 낯섦, 즉 관계의 유무나 감정에 따른 내, 내면적인 차별, 먼저 온 자나 나중 온 자의 시간적인 차별, 남녀노소에 따른 성별과 세대 간의 차별, 또 서로 다름의 차별 등 말입니다. 이 중에서 서로 다름에 대한 차별을 생각해 보자면, 사람들은 내 생각, 나의 가치, 나의 삶의 패턴 등과 다른 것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다르면 일단은 감정적으로 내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사실 생각이나 가치, 성격, 그리고 기타 등등의 다름이나 혹은 믿음의 크기 여부의 다름 등은 틀린 게 아니죠. 그저 다른 것뿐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더디고 부족하고 혹은 유별난 그 누구도 참고 기다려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오래도록 참고 기다려 주셨듯이 말입니다. 부디 우리 함께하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 차별하지 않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께서 칭찬하실 만한 덕목을 갖춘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이 장에서의 그리스도인의 두 번째 덕목은요, 믿음을 실천하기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믿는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장 십칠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 야고보의 행함 강조는요, 바울의 믿음 강조와 대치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하고 있는 이 행함은 믿음을 전제한, 다시 말해서 믿음의 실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매 장마다 한 주제를 말하고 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례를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앞서 교회 내 차별 문제는 빈부의 문제로 그렇게 예를 들어주고 있고요. 또 말씀을 실천하기에 있어서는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 헐벗은 형제를 대하는 태도로 예를 들어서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장 이십일 절 이하에서는 당시 독자들이 잘 알고 있던 구약의 두 인물 아브라함과 라합의 믿음과 행함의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줍니다. 청자나 독자를 생각하는 매우 친절한 설교자요 혹은 저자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을 볼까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 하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네, 이 아브라함은요, 믿음과 행함 둘 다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도 믿음으로 온전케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믿음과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따로따로 보아야 할 것이 아니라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라는 것이에요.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행함이 있고 행하는 모습 속에서 믿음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라합의 예로 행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방 여인이었어요. 여리고의 이방 여인이 정탐꾼, 이스라엘 정탐꾼 두 명을 이제 어, 보호하고 그를 탈출시켜 줌으로 인해서 그 가정이 라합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구원함을 얻게 되는 이야기를 잘 아실 것입니다. 바로 이 라합의 행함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구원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사도 요한은 그의 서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심함, 진실함으로 하자고요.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함의 열매가 보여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두 번째 덕목, 이 믿음 실천하기는요, 실상 첫 번째 덕목인 차별하지 말기와 연관성이 있는 덕목입니다. 믿음 실천하기가 큰 원이라고 한다면 이 원 안에 차별하지 말기라고 하는 작은 원이 들어있을 수 있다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믿음 이 장, 야고보서 이 장을 통해서는 차별하지 말기, 그리고 믿음 실천하기, 그리스도인의 두 가지 덕목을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덕목, 그리스도인의 세 번째 덕목은 언어 생활 바르게 하기입니다. 야고보는요, 삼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네, 같이 읽어볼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 절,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야고보는 흩어진 믿음의 형제들에게 왜 선생이 되지 말라고 권면했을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당시 사회적인 배경 때문입니다. 바로 이방 사회에서 비주류로 살아야 했던 이 디아스포라 유대 그리스도인 중에는요, 자신의 신분 상승을 위해서 선생이 되려고 했던 자들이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누구나가 선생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또한 그 폐단으로 거짓 교사들이 등장하게 됐고, 바울은 그들 때문에 고초를 겪은 일을 그의 서신서에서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요, 그의 경험적 이유 때문인데요. 바로 사람은 실수가 많다는 것이죠. 특별히 어떤 실수? 말에 대한 실수가 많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생이라고 하는 이 직업은 누구보다도 많은 말을 해야 하는 그런 직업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야고보는 이 자신의 서신서에서 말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견해를 쓰고 있습니다. 말에 대한 폐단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야고보는 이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이하에서 계속해서 설명하는데요. 만일 사람이 이 말을 제어할 수 있다면 그것은 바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이 말을 제어할 지혜가 부족하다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이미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지혜로운 언어 생활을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는데요. 자랑도 말고 진리를 거슬려 거짓말도 말고 형제 서로, 형제 서로가 비방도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 성경 구절로 확인해 볼까요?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 하반절입니다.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려 거짓말하지 말라. 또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 아니로다. 아멘. 예, 이 바른 언어 생활, 언어 생활 바르게 하기는 자랑도 거짓말도 서로 비방도 하지 않기, 그리고 지혜 구하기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삼 장에서 살펴본 그리스도인의 세 번째 덕목입니다. 야고보서는 실천서신입니다. 교리를 가르치기보다는 말씀의 실천을 당부하는 서신인 것이죠. 예, 설교 준비를 하다 보면 어려운 좀, 어려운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설교의 적용을 찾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바로 살자, 기도하자, 성경 읽자, 서로 사랑하자 등등의 주로 그 결론을 식상한 적용으로 마무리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전유정 집사님 다음에 설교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이미도 알고 있는 것처럼 웃고 계시는데. 네, 그러나 야고보서는요, 이미도 실천하고 적용해야 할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자의 한 사람으로 야고보서가 참 좋습니다.
네, 오늘, 오늘의 말씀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교과서 같은 말씀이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고 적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이제 사 장과 오 장에서의 그 그리스도인의 덕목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예, 그리스도인의 네 번째 덕목은요, 세상과 친구하지 않기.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야고보는 이렇게 세상과 친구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간음한 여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게 되면은요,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또 친구들도 좋았던 것들 모두 자연스럽게 멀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시는 새 찬송가 사십구 장, 아니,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찬송가 가사를 보면은요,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 명예, 행복과 바꿀 수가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예수밖에 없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믿는 우리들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야고보는 계속해서 세상과 친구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만 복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마귀는 피하라고 말씀했고요. 또 겸손하고 허탄한 것을 자랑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고도 권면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한다면 세상과 친구할 수 없다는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야고보서 사 장에서 찾아본 네 번째 그리스도인의 덕목, 세상과 친구하지 않기입니다. 이제 끝으로 야고보서 오 장에서의 그리스도인의 다섯 번째 덕목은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불의한 세상 속에서 길이 참고 기도하기.
예, 오 장 칠 절 상반절, 팔 절, 십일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시니. 야고보는 당시 이방 사회에서 겪어야 했던 시련과 불이익 때문에 낙심한 이 디아스포라 형제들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길이 참고 기다리라고요. 주님의 강림하심이 멀지 않았다고요. 제 표현대로 하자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선악간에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이 시련과 고난 때문에 낙심하지 말자고요. 아멘. 연이어서 야고보는 열매를 위해서 늦은 비, 아, 이른 비 늦은 비를 기다리는 농부처럼 또 고난 중에 인내했던 욥과 같이 길이 참고 기대, 기도할 것을 당부합니다. 예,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여러분, 찬송은 뭔가요? 곡조 있는 기도라고들 하시죠. 예, 그러니까 고난 당할 때건 또 형통하고 즐거울 때건 언제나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항상 기도하라. 또 에베소 육 장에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자로 비 오지 않기를 기도했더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고 다시 기도했더니 비가 와서 열매를 맺었다고 구약의 역사를, 구약의 기도의 역사를 인용해서 친절하게 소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낙타 무릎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기도에 열심이었던 이 야고보는요, 오늘도 믿음의 형제들에게 기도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언제 하라고요? 고난 당할 때나 즐거울 때나 언제나 어디서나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렇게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덕목 다섯 가지로 야고보서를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차별하지 않기, 언어 생활 바르게 하기, 세상과 친구하지 않기, 이 세 가지 덕목은 믿음을 실천하기 안에 들어갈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모세의 율법을 간단히 요약하면 무엇이죠? 십계명이죠. 또 십계명을 간단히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한자로 요약한다면 사랑이죠. 마찬가지로 오늘의 이 다섯 가지 덕목을 두 개로 요약하면 믿음을 실천하기, 또 불의한 세상에서 길이 참고 기도하기, 다시 요약하면 믿음을 실천하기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어찌하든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섯 가지 덕목을 함께 읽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인의 덕목 다섯 가지. 첫 번째, 차별하지 않기, 믿음을 실천하기, 언어 생활 바르게 하기, 세상과 친구하지 않기, 길이 참고 기도하기. 아멘.